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1972년 임자생 쥐띠분들의 2022년도 임인년 하반기 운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오늘 말씀드릴 72년생 쥐띠분들의 2022년 하반기 운세는 총 13가지로 나누어서 2022년 하반기에 72년생 분들에게 있을 기회나 위기 또는 조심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드리는 72년생 분들의 2022년 하반기 운세는 음력으로 생년과 생월만으로 풀이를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사주에 따라 다소 변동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전반적인 운세 흐름에 대해 미리 알고 대처하시라는 의미에서 방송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72년생 하반기 운세 중 직업, 직장 관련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원하는 곳으로 취업이 가능한 분들 또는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이직이 가능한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6월, 11월생 분들입니다. 2021년에 취업이 어려웠거나 원하는 이직운은 없었지만 2022년 하반기에 들어와서 취업운, 이직운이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원하는 곳으로 취업이나 이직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직장에서의 구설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장에서 승진을 한다거나 본인이 맡은 일에 큰 성과가 이루게 되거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5월, 7월생 분들입니다. 2022년 하반기에는 조상의 공덕, 은혜, 조상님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동안 조상님들께 정성을 들이지 않은 분들은 2022년도에는 조금이라도 조상님들께 정성을 들이신다면 본인이 원하는 일에 대해 성부를 보실 수 있는 시기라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직장에서의 불미스러운 일이나 잦은 실수 또는 오해 갈등으로 퇴사를 당하거나 실직을 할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8월생 분들입니다. 2022년 하반기에 본인의 잘못된 언행으로 인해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업무적인 부분에서도 과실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대인관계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에서의 자기관리가 더욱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2022년 하반기에는 사회에 단절되고 고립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정확한 원인을 미리 찾아서 해결하셔야 한다는 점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모함, 구설, 시비 등으로 직장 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거나 심한 경우 퇴사나 이직을 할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5월, 6월, 9월생 분들입니다. 본인의 실수나 잘못으로 인한 모함, 구설, 시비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 억울하고 해결 방법을 찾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의 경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궁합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으로 인한 모함, 구설, 시비가 원인일 수도 있고 또는 본인 빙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라도 2022년 하반기에 이러한 문제로 직장 생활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경우 본인과 맞는 방향으로 이직을 하는 것도 하나의 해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지만 보다 정확한 원인을 알기 위해서라도 저희 쪽 제자분과 한 번쯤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직이나 이동은 가급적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4월, 8월생 분들입니다. 사실 이직의 경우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는 어떻게든 이직을 하지 않으면 되지만 이동은 지방 발령이나 해외 출장, 발령, 작게는 업무 변동, 이동 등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동의 경우 본인의 의지와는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하게 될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직장 내에서 본인의 위치가 점차 없어지고 결국에는 퇴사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조상 원력, 신의 원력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동산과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사운, 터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2022년 하반기에는 터를 옮기게 되거나 터를 옮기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특히 현재 거주하는 곳에서 5년 미만 또는 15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의 경우 새로운 터에 기운을 받고 터운만 내 것으로 이끄신다면 2022년 하반기부터는 좋은 일들이 많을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터를 옮기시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새로 옮기는 터에 터부정이 이미 있거나 터부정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터일 경우 반드시 이사 전에 터부정을 없애고 터 합의를 잘 이루는 것 또한 중요한 부분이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귀인의 도움으로 부동산 문서를 취득할 기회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7월, 8월생 분들입니다. 귀인운과 횡재운이 동시에 들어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귀인의 도움으로 부동산 문서를 취득할 기회가 생기거나 불가능해 보였던 문서 취득이 가능하게 될 수 있는 횡재운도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리는 부동산은 집과 같이 거주용 부동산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업 목적, 장사 목적의 부동산 계약도 포함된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무리한 부동산 문서 취득은 하지 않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무리한 부동산 문서 취득이라는 것이 현재 본인의 경제적인 상황으로는 다소 버겁거나 본인의 욕심, 투기 목적의 문서 취득을 말씀드리는 것인데요. 2022년은 부동산 문서 취득은 가급적 하지 마시고 차라리 2023년에 부동산 문서 취득을 하시는 것이 문서 취득을 하기에 2022년보다 적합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도에는 주변에서 아무리 말려도 부동산 문서를 취득하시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부동산 구입 후 금전 손재수가 생기거나 부동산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향후에 금전적으로 손해를 본 후에 느끼실 것이지만 혹시 단 한 분이라도 후회하실 선택을 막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사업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2022년 하반기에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지만 욕심은 금물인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욕심은 금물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2022년부터는 사업적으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적자나 손해를 만회하기 위해서라든가 또는 본인 스스로 상승세임을 느껴서 욕심을 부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 흐르듯이 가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본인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2022년 그리고 2023년까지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더더욱 욕심은 금물이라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투자만 하는 사업 또는 명의만 빌려주는 사업은 하지 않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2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본인의 노력이나 역할은 제외된 채 타인의 힘, 타인의 운으로만 하는 사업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만약 2022년 단순하게 투자만 하거나 명의만 빌려주고 일정 수익을 받는 형태의 사업이나 장사를 하실 경우 향후에 금전 손재수나 관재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사업을 하실 일이 생기신다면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이러한 형태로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이나 투자를 하신 분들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하셔서 최소한의 방비책을 세워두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사업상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직장 관련 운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 역시 소위 조상덕을 볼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본인의 노력이나 주변 귀인들의 도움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조상님들이 자손들을 위해 얼마나 움직여 주시냐에 따라서 사업 스케일이나 기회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서 조상덕으로 2022년 하반기는 사업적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최근 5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은 반드시 상문 부정을 소멸시켜야 한다는 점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외부 요인으로 경영상 어려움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폐업을 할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외부 요인은 갑자기 생기는 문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지도 못한 관재 문제가 생기거나 세금 문제 또는 거래처의 부도나 기타 여러 가지 사고 등에 갑작스럽게 발생한 외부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쪽에서 흔히 말하는 신가물이나 조상바람이 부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새로운 인연으로 인한 사업 귀인운, 귀인수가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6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사업 귀인운은 기존에 알고 지낸 인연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2022년에 만나고 알게 되는 사람들 중 귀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연수 귀인운으로 인해 사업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사업적으로도 성장하는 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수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에 대인관계의 폭을 넓히는 활동에 신경을 조금 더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972년생 분들의 2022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 총 13가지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2022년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해로서 큰 변화와 변동의 시기이며 많은 분들이 큰 기회와 새로운 환경, 더 넓은 환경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또한 조상의 공덕이나 신의 원력이 가장 강력하게 자손들에게 영향을 주고 발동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극과 극의 인생 갈림길에 놓일 수 있는 시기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적인 특징을 어떻게 잘 활용하고 대처하는가는 본인 스스로의 몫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남아있는 2022년도 임인년을 건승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